아, 쉣!
오야.
몰락자.
누가 안, 누가 안 나왔어요?
포세이큰만 아니면 진짜 좋아.
쟤 왜 안 나와? 아,
오, 이 맵은 처음인 것 같은데?
자,
아,
빨간색 표시로 오면 돼, 빨간색. 저기 있는데, 지도에.
나이스, 우리 팀 따고 있다.
심지어 여기 위치 잘 기억해놔, 여기. 나중에 여기다 반납하는 거. 어, 여기다 반납하는 거야, 먹으면. 한번 먹고 반납 한번 해봐, 나중에. 먹, 먹어도 상관없어. 몹 죽이면 다이아몬드 같은 거 떨구거든? 그거를 많이 가지고 있다가 반납하면 할수록 상대편한테 몹을 보내.
다섯 개 반납할게요.
음. 그걸 티끌이라 부르는데 네 왼쪽에 몇, 몇 개라고 표시돼 있을 거야, 먹은 숫자가. 근데 죽으면 다 없어져.
아, 씨.
어, 다시 빨간색.
뭐, 뭔 소리. 방금 전기, 방금 압력밥솥 밥 다 된 소리 났는데.
티- 일로 와봐, 승률 와봐. 티끌 먹었어? 혹시 몇 개 있어? 일로 와봐. 나 있는데. 그럼 여기서 네모를 눌러서 반납을 해. 잘했어. 그렇게 하면 돼.
역전. 와우. 겁나 빡세다. 다 깼나요, 형?
왜, 왜 한숨.
<laughs>
이겼어?
네, 이겼어요. 연승. 삼 연승.
오,
네, 형.
왜?
아, 맞아요. 그, 저기, 그것 때문에 손 지금 엄청 피곤해요.
야, 이거 나, 나 이거 패드에 손을 너무 힘을 줘가지고 손가락이 다 아파. 그래.
저 엄지, 엄지.
나 새끼손가락.
네.
맞아요. 손이 너무 피곤해요, 에프피에스는.
그냥 보내자. 아니다, 세 개 더 먹을까? 아,
형, 여기 이거 드세요.
<laughs> 현타 오죠, 형. 그거 뺏기니까. 네. 그때 저희 역전당했잖아요, 형.
이거 다 먹어버려요.
역전이 아니고 그냥 발렸죠, 그냥 거기다가. 다 이긴 거였는데, 그거 되면은.
형, 여기도 먹어요. 유민이 형, 제 뒤에 붙어요.
어?
제, 이거 다, 티클 형이 다 드세요, 유민이 형.
네?
저 넘어가게.
오케이, 오케이.
네, 예, 잘했어요. 한 명이 좀 마지막에 세 명 트리플 킬 따갖고 피 다 채워놔가지고 그것 때문에 역전했죠.
여기도.
근데 저 상대편 애들 안 온다? 안 오고, 우리, 우리, 우리 하는 애들은? 웃기네, 저거. 쟤네 포기했나?
아닐걸요?
다들 겜빗 그거 하려면 스페이드 기다리고 있는 애들인가?
그럴 수도 있어요.
넘어가라, 영, 영민아. 갔 놀다 한번 보고, 상황 보고 와라.
좀만, 좀만 있다가.
열렸다, 차원이. 겁나 웃기네, 쟤네들.
지금 가야지. 어, 뭐야. 아, 또 침입했네, 저 새끼가. 아이씨.
아, 다,
상관없어. 쟤 뭐하냐, 우리 집. 침입한 놈 쟤 이상한데.
다 먹었네, 우리. 원식에서 부를게.
형, 열 개 모아서 가죠?
아니, 지금 어째 끝이야. 다 찼어, 나.
아, 아니요, 열 개 해가지고 보내면.
아, 열, 열 개도 저, 마지막도 저 가는 거야?
네네.
그걸 몰랐네. 유탄 발사로 쪼내 잡아야겠다. 잡았고.
쟤네 가지고 있는 거 다 털었어요.
잘했다.
한 삼십 개 턴 거 같은데?
나이스.
아, 모으고 있더라고요. 대형 열다섯 개. 두 명이나. 이거 죽으면은 저, 저 큰 오거가 체력이 늘어가, 늘어나요.
피차. 어.
네.
그래서 뭐 최대한 안 죽, 아, 괜찮아. 그건 어쩔 수 없고. 내가 죽였어요, 그거는.
괜찮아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거.
죽지 않으면 어떡해. 근데 몸한테 웬만하면 죽지 마.
침입자가 와서 죽는 거는 어차피 우리도 가서 그만큼 죽이면 되니까 상관없는데.
우리가 이겼어.
어, 어, ingram이다. 태초 ingram인가? 오, 나이스. 괜찮아요. 완전 발라가지고 이거는.
완전 말랐어, 우리가. 쟤네 전이상실 했을 거야.
제 쟤네 아마 더 열심히 할 거예요. 왜냐면 제가 여기서
<laughs>
라이트 좀 올랐죠?
인성질 할 거거든요.
네, 많이 올랐네요.
아니 아니요. 열다섯 개 그건 아니고요.
오십 분? 아니야, 아니야.
저거는 그 어떤 타이밍이 되면은 열리는 거고, 차원문은.
음.
아니요, 열다섯 개 모으면 대형 개수, 다섯 개 모으면은 작은 개수, 뭐 그런 식으로 몬스터를 보내는 거예요.
어, 몹을 보내는 거야, 몹을.
몬스터를 보내면은 쟤네가 몬스터를 잡기 전까지 그거를 못해, 반납을 못해요.
반납을 못해. 아, 귀찮네. 알아, 씨. 다섯 개 꽉 채워봐야겠다. 씨.
아, 근데 확- 확포가 너무 빡셌어요, 저희. 네, 확대 프로토콜. 그거 프로토콜이거든요. 제일 처음에 한 거 칠 레벨짜리.
사람 많으면 쉬운데, 이게.
아, 스틱 개 좋아할까? 아, 손 너무 피곤하네.
나 방어구 인저틱 해버렸어, 그냥. 내가 주로 사용하는 무기 퍽 있는 것만 써보려고.
그게, 맞- 그게 맞는 거죠.
어, 그래서 인저 그냥.
저도 플스, 아, 저기 스커패드 사고 싶다.
어떤가요? 스커패드가 뭐야?
어, 나 죽으면 안 되는데? 이게 뭐야.
저 원래 그거 썼었는데 팔았거든요.
아, 네. 그거 사 뭐였지? 액박 패드.
아, 엘리트 패드 저랑 안 맞아요.
음,
어, 반납할, 하나 더 먹, 하나만 더 먹자.
전 시작을 듀얼쇼크로 해버려가지고. 그러니까 손이 이거에, 전 에프피에스를 이걸로 시작했으니까.
어, 이게 왼쪽 스틱이 긴 게 편하다는데.
어,
그것보다 엘리트 패드 그 패드 위치 때문에, 그 스틱 위치 때문에.
몇, 몇 개, 몇 개 먹었었는데 죽었어.
아, 뭐 그 마이는 괜찮아.
총, 뭐, 어디서 쏘냐, 이렇게. 아, 위에 대장이 있구나.
아, 나도 장비 갈아야 되는데.
그건 대장 있네요.
난 다 hand cannon perk으로 바꿔버렸어, 그냥. 인조틱 해버렸어. 아이, 걸작걸.
핸드팩을 퍽으로 바꿔 다녀?
perk이 이제 hand cannon이 붙어있는 걸로.
침입자.
어,
아, 핸- 핸드 캐논 빼고 다 버렸다고요?
죽음의 심하이다 이거.
아니, 버린 게 아니라, 인조틱 해버렸다고. 핸드 캐논 있는 perk, perk 있는 거는.
그러니까 hand cannon perk, hand cannon 관련된 퍽이 있는 방어구로 그 infuse를 했다고.
그치. 그렇지, 그치, 그치. 그 얘기야, 그 얘기. 아, 역시 영빈은. 아, 하면 어 하는구만. 이거 왜 이렇게 센, 센 애들이 나오냐?
아, 이해를 못해. 내가 갔다 와야겠다.
어, 진짜네? 우리가 많이 좀 죽었나 보네. 소환하고. 왜 이렇게 애들 죽었어? 또 죽었네. 죽으면 안 되는데. 뭐같이 표적이 있었구나. 역시. 나 좀 줘라, 야. 어, 지금 열다섯 개 모으려고 그러는데 지가 다
병원이 형 이제 나머지,
저 모르는 사람이라서. 특히 겜빗은 공방떼기 시, 싫어요.
나머지 하시면.
저 다 먹어버려요, 형님.
네소스로.
열두 개, 열세 개, 두 개 더.
영훈이 형 정비 끝났죠?
저기 하나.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 열다섯 개 갈게.
응. 공격전이야 형 실현회장 가시면 될 거예요. 저 일단 네소스 좀 돌고 올게요.
<laughs> 병원이 좀 실례. <laughs> 내가 어제 학원을 끝나고 그랬는데.
쉬다 오세요, 형.
다 모았어. 야, 그 넘어가야 된다.
제가 갈게요.
원식이, 원식이수야 가운데로 모여.
모르겠어요.
뭐야? 여기 빠져. 응?
그 퀘스트 밀어버린다고 하면서 다 아까 다 밀어버린 거 아니에요?
아, 아, 죽었네.
일단 세 명 잡았거든요?
음,
어떨라나?
역전하면 돼. 아직 궁이 있어, 우리. 나 넘어갈까? 나 궁이 있는데?
아니요, 형, 오브 써서, 그냥 궁 써서 오브 채워주세요. 저 이거 건슬린 거 빨리 채워가지고 바로 넘어가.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형, 가버려, 가려, 빨리 가요, 가요.
알았어, 아, 안 되겠다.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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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아, 빨리 가자. 아, 씨.
에이.
이것도 겁내 도망가. 두명 죽. 아, 씨. 한 명 더 줄 수 있었는데.
궁만 차면은 갈 수 있는데. 아. 창문 한 번만 더 열어줘. 창문 좀 열어줘. 아!
에이, 이번에, 이번에 아깝다.
아, 이제 열어주네, 씨.
에이, 아깝다, 이번에.
창문만 열렸으면 됐는데, 아.
그러니까.
여, 잘하는데.
이 말이 맞았네. 사력을 다할 거라고 그러더니만.
예. 빡치거든요. 그렇게 일방적으로 지면.
<laughs> 진짜 사력을 다했네, 쟤네들. 아, 진짜 나도 사력을 다해야겠다.
그리고 이게, 이기, 이기잖아요. 이기면 그 다음 라운드에 고가치 표적을 넘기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아, 그 겁내 써도 못 가.
예.
걔한테 약간 애들 다 죽은 것 같더라고.
그 더럽게 쓰여거든요, 그거.
어우, 깜짝이야, 씨.
티끌 제가 먹을게요.
저 빨간색 표적 있는 데 하면 돼.
저 일곱 개예요. 아, 여덟 개예요, 지금.
어, 먹어. 예. 줄게. 아, 저기 집 중형 무기야. 이거 먹어.
티끌 열다섯 개. 다 드세요. 열다섯 개 받아라, 이 새끼야.
총알이 없어. 나이스. 남도.
다음 유민이 형한테 주면 되겠다.
음.
아니다. 승준이 형 드시면 되겠네. 아, 승준이 형 그냥 넣어버려요.
승준이 먹어요, 승준이.
넣어버려요. 승준이 형 그거 넣어버려요. 네네네.
넣어, 넣어, 넣어.
쟤네 지금 어차피 오거 잡고 있거든요. 넣어요. 그냥 넣어버려요.
그거 괜찮지? 잡고 있으면 괜찮지?
예.
아, 저 넣어버려.
그냥 지금 넣어야 된다니까, 형이. 아, 늦었어, 늦었어.
지금 넣으라고, 지금.
그냥 잡았어. 쟤네가 우리가 보낸 거를 잡고 있을 때 보내면은 거기다 중첩돼서 또 가거든요. 그러면은 쟤네들은 그 시간 동안 다른 걸 못 잡아요.
그렇지. 어, 나 죽었어. 어, 뭐야.
그니까요. 빨리 넘겼어야 됐어.
아씨. 뒤에 저기 있었구나. 아, 아깝다. 씨. 많이 먹었는데. 아, 잠깐만. 조심해. 어디 있을까? 가봐야 돼.
잡았다.
응? 뭐 오자마자 죽어. 뭐 오자마자 죽어. 너, 너.
네. 저 갔다 올게요. 저 새끼들 좀 많이 모아놨네.
아, 아. 다행이다. 반납하고 죽어서. 야, 열다섯 개짜리로. 씨.
한 명 더 가요. <laughs> 삼십 개 뺏었어요. <laughs> 아, 이 맛에 겜빗 하지.
야, 얘, 야, 얘 왜 얘 안 죽이냐. 나밖에 없었구나.
아, 이 맛에 겜빗 하지.
저거 딱 저렇게 죽으면은 피- 힘 빠져, 우리 편이. 열다섯 개짜리 죽으면.
열다섯 개 두 명 죽였어요.
서른 개, 굿이야.
<laughs> 쟤네 회색깔 졸라 졸라 많았잖아요. 다 사라졌어요.
겁나 힘 빠지는 거야, 저거.
쟤네 큰 그림 그렸어요. 큰 그림 그리다가 도화지 찢어진 거예요. 대형, 예, 대형 뭐 두 명 보내려고, 두 마리 보내려고.
열다섯 개 두 개 보내려고 한꺼번에.
그림이 너무 크면 도화지 찢어지지.
위험한 일이지. 다섯 개 만납하자.
가서 한 번 더 방해하고 올게. 오케이, 세 개.
마법사 아니냐, 마법사.
열 개짜리. 아, 뭐, 죽었다. <laughs> 나 진짜 너무 겜비만 하면 사람이 잔인해지네. 아,
아, 뭐야.
창문 또 안 열릴라? 침입자 왔네요. 침입자 어딨지? 뭐 어디서 죽었어, 지금?
이 안에 비켜술 맞네, 먹어.
창문이다. 저 갔다 올게요.
아,
아, 와, 창문 열린 거 아니구나. 아이, 저 굴복자 나오는 포탈, 포탈이라며. 형 좀 살살 잡죠?
뭐야. 저격 쏘고 있었어?
잡았다.
아이고, 발악을 하긴 해놓네.
아, 기다려야지. 안 때려야지. <laughs> 창문 한번 대라. 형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아, 때려, 때려.
되나? 이거 잡자. 아, 이렇게 해놓고 침입자 기다려도 되겠다, 게임비 한 번 해서.
형, 형, 수준이 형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요.
아,
아, 왜 처리했대? 나 침입자 쓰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저 진짜 잡고 있었는데.
이거 좀 많이 줬대. 아니, 그냥 재미로.
예, 아, 재미로 킬 좀 먹으려고.
어, 같은 생각이었어.
뭐, 빨리 끝낼 필요 없잖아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그렇지.
처치한 수호자 열여섯 명.
고생했어. 아, 다 했어, 그거는.